같이 찍은 그 있어. 그걸 보고 내가 느낀 점이 뭔지 한번 물어보고 있어.
<laughs>
심지어 그 뮤직비디오 찍을 때도 내가 아, 자켓.
자켓, 자켓.
음.
못하지 마.
아, 그거 보고 아, 이거 똑같다고 봤어요. <laughs> 왜냐면은 저거 나랑 찍은 사진도 저렇게 찍어 항상. 그래가지고 내가 근데 뮤직비디오 찍을 때 내가 그때 진짜 취했어요. 왜냐면 한 잔이었어요.
맞아. <laughs> 실제 한잔하고 계셨죠, 옆에서.
그래가지고 그 기억이 나네.
아, 저게, 그래, 근데 저게 그래서 19세였어. 저, 술 나와서 19세야.
술을 먹는 가지고 19세였어요, 저게. 그렇게 한 내용도 아닌데.
맞아요. 맞아.
음.
그러니까, 이거 진짜 뭐, 여튼 그랬습니다. 자, 기회가, 잠시만요.
진짜 한 병을 했지, 그때는. 아유, 그때 한 병이었겠어. 그, 10병 정도 먹은 것 같은데, 그때.
<laughs> 10병을 먹었다고. 그때 스윙스 형이랑 같이 있지 않았나?
그때 승수형 술 되지. 음.
자, 루이님 쇼미 출연 생각 없는가요?
아, 저는 일단 지금은 없어요. 지금은 쇼미를 나가면 손해고, 조금 간을 보다가 나갈게요. <laughs>
그래도 맞아야 빨리 나가겠네. <laughs>
날 때릴 사람은 없어요.
아, 그렇지, 그렇지.
하여튼 뭐,
형 여자친구분 부탁드려야겠다. 어때?
자기야, 너 쇼미 나가는 게 좋을까? 어, 몰라? 어, 왜, 1등 해야지 나가면. 나가면 1등 해야 돼. 아, 그럴 자신 없으니까 안 나갈게요. <laughs>
<laughs>
아, 그건 뭐, 릴보이 같은 사람이 하는 거지. 나는 그냥 구경꾼으로 좀 있을게요. 일단은.
밑에 분 혹시 머리 기르신 김사부 선생님이신가요? 그러는데.
아, 예, 안녕하세요. 홍서부입니다. 반가워요.
<laughs> 근데 개 잘한다. 형 그거 얼마나 했어? 저거 지금 10년째 하고 있어요.
이거 씨,
근데 솔직히 말하면 저거 10년째 하고 있어요.
예. 아유, 뭐, 그 10년째 하는 새끼는 계속 김사부고, 예. 그 듣는 새끼, 예. <laughs>
<laughs> 개, 존나 웃기네.
음,
아유, 요즘 뭐 전하고, 아니다.
응?
요즘 뭐해, 형?
아, 요새는 이제, 너도 알잖아.
클럽하우스 말고.
어, 그냥 뭐 준비하는 게 있잖아, 내가.
아, 그쵸, 그쵸.
그것 때문에 조금 인사드리고, 아, 인사드리면서 그냥 조금 그 몸 관리 좀 하고,
음. 어.
그리고 뭐 집 청소하면서 주부처럼 살고 있지. 아니, 좋은 소식이잖아, 그제?
아, 그치. 좋은 소식이지. 예. 아, 나 눈만 보이네.
그러면서 그 학교 나가면서,
네.
그냥 뭐 학생들 가르치고, 그냥 이렇게 잘 살고 있고요.
<laughs> 앞으로 뭔가 저희 좋은 소식 뭔가 이렇게 전해줄 거는 이제, 아, 얘기를, 근데 하긴 이게 얘기를 하면 또 이제 약속이 되어버리고,
얘기했으면 아, 그 오늘 긱스 10주년인데,
아,
날짜는 아직 안 잡혔는데, 제가 결혼해요, 이제.
오, 오, Girl, Merry, Merry Christmas.
아, 그래. 이 자리에서 안 밝히면 그 도족 같은 새끼가 되는 거야. 그제?
<laughs> 아, 이제, 이거 너무 좋네요.
아,
너무 좋은 소식이네요.
예, 저같이 잘생긴 사람을 누가 데려가는데, 그 누가 데려가는지는 나중에 얘기할게요.
<laughs> 아유, 재수없네.
<laughs> 예.
응. 빨랑 좀 데려갔으면 좋겠다. 빨랑 좀.
족간 소리 하지 마, 씨발놈아.
<laughs> 빨랑 좀, 빨랑 좀 잡혀 살았으면 좋겠다.
아, 근데 요새 내가 이제 잠자먹을 사고를 안 치는 게 이제 괜찮아요.
어, 맞아, 맞아.
요새 그 라이브도 잘 안 하고 그러죠? 예, 그 이유가 있어요.
예. 그럼 요새 그냥 클럽하우스만 하고, 이렇게, 그런 거 이제 준비 열심히 하고 있는 겁니까?
지금 뭐 부모님들 인사하고, 그, 코로나 시국인데, 코로나 때문에 점점 미루고 이런 거는 우리 스타일 아니잖아.
네. 네.
또 해야 되잖아.
그치. 하려면 해야지.
그래가지고 작게 그냥 소소하게 또 이게 조용히 결혼 준비하고 있어.
어, 소조, 소소하게 조용히.
오우, 야, 야, 안녕하세요, 한석규.
어,
이렇게 히읗을 해봐. 안녕하세요, 한석규입니다. 해봐.
안녕하세요. 한석규입니다.
근데 쭉 그거에서 따르르르르르르 이 정도로 내려서.
음, 안녕하세요. 한석규입니다.
그렇지. 야, 잘한다.
그렇지. 아이, 고맙습니다.
예, 그러면 이제 뭐 클럽, 그 뭐야, 아이폰으로 바꾸기만 하면 돼.
아이씨, 저는 그게 뭔지 모릅니다만, 무시요? 핸드폰 갤럭시밖에 없습니다만.
한석규 온 전라도 사람이 됐어.
<laughs> 무시요.
아,
무시요. 이게, 아, 전라도가?
아니,
뭐야, 뭐요?
예, 예, 예,
예, 예, 예, 예.
예, 예, 할 때, 네, 네,
안녕하세요. 한석규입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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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, 네. 그렇지. <laughs>
네, 알겠습니다.
아이, 진짜.
<laughs> 아니, 뭐, 씨. 여튼, <laughs> 뭐, 아니, 뭐, 자꾸 뭐, 무슨, 다른 어떤 제품을 얘기하시는데, 저는 그런 제품 모르고요.
아, 그렇지. 아, 여러분,
아니, 안 돼. 네. 볼 수 없는 병에 걸려 있고요. 네.
여러분 그 삼성 갤럭시 신품인데 그거 많이 사주세요.
어,
우리 또 뭐야,
네. <laughs> 네. 여러분들, 형, 우리 막 공연할 때 그런 거 하지 마.
이낙연인가?
공연하게 되면 이 형 분명히 백다 이거 좋아, 아, 이거 졸라 할 것 같은데. 하지 마. 오케이? 아니, 후딱해. 약속해요. 공연할 때 또 삘 받아가지고, 하, 이거 막 이러면서 또 할 것 같다, 저는.
아까 승택이나 가지고 노래 만든 사람이 그 이름 이낙연인가 누구야?
안녕하세요. 어?
이날치
이날치 분들, 밴드. <laughs> 이낙연, 왜 그래?
컨셉이야. 클럽하우스에서 밀는 컨셉이야. 잘 요즘 것들 잘 모르.
어. <laughs> 여자가 아, 그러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아, 네.
아, 하여튼.
여튼, 네. 저 다 왔어요, 집에 이제. 그래가지고. 네. 축하 너무 감사드리고, 너무 많이 축하해 주셔가지고, 사실, 그 10주년 해가지고, 네, DM이 많이 왔어요. 수건도 보내주셨어요. 네. 수건 잘 쓸게요.
예, 여러분, 그러면 LP는 고려를 해볼게요. 그 LP는 Officially Missing You 말고 우리한테 가장 의미 있는 건 Officially Missing You 그 미니 앨범일 수 있는데, 정규로 LP로 한번 준비를 해볼게요.
오씨.
우리, 응? 원래 말투로? 원래 말투 까먹었는데?
지금
어? 지금 말투? 지금 말투 원래 말투야?
그 형 왜 루이 형 흉내 내시죠?
네. 안녕하세요. 긱스에서 형을 맡고 있는 루이입니다. 반갑습니다.
성대모사 잘한다.
너 그렇게 싸움을 잘해? 옥상 올때로 내 떡볶이 사줄게.
옥상 올라가, 이 개새끼야!
옥상 올때로. 하여튼
네.
그 LP로 그 LP 발매일이 또 있잖아, 우리가.
그렇죠.
그 날짜에 맞춰가지고 우리 한번 추진을 해보자고.
알겠습니다. 일단 열심히 해볼게요.
하여튼 오늘 좋은 밤 보내시고,
응.
10주년 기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리 애새끼거든요. 첫째 애새끼예요, 그게. 우리 둘이 낳은 첫째 애새끼.
응.
첫째가 저렇게 말을 안 들어. 예.
그 첫째 얘기를 기억해 주시고 그래가지고 참 고마워요. 예, 우리 앞으로도 좋은 음악으로 보답할게요.
예.
그리고 지금 리브이 활동하고 있는 거 많이 사랑해 주시고, 예, 앞으로 활동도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네. 형, 스네이프 교수님 닮았대.
어?
스네이프 교수 닮았대.
아, 하여튼 제가 교수가 됐어요, 또.
<laughs>
우리 보고 있을 수 있는데, 하여튼, 예, 학교에서 보자고.
아, 예. 감사하고요. 네. 좋은 거 가져올게요. 예. 어이, 그러면 간다!
그래. 빨리 자. 오늘 피곤할 텐데.
형도 수고!
나 배고파 죽겠어, 지금.
술 먹지 말고.
술 안 먹어.
오케이.
어,
오케이. 피스, 안녕!
어.
근데 어떻게 그런지 잘 모르겠어. 예, 됐다.